디모데는 사도 바울께서 아들 디모데 그렇게 부르시면서 사도 바울께서 목회자를 두 분을 세우셨는데 한 분은 디모데고요, 한 분은 디도입니다. 근데 특별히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전도 여행을 이렇게 가시면서 많은 교회를 세웠잖아요. 뭐 고린도, 또 갈라디아, 빌립보 많은 교회를 세우고 그랬지만 이 에베소 교회는 특별히 사도 바울께서 많이 이렇게 마음을 두시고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교회인데 그 사도 바울께서 마게도냐로 이렇게 전도를 가시면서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 아들 디모데야 그러면서 아들 디모데에게 맡기고 가셨어요. 그러면서 그 사도 바울께서 디모데에게 이렇게 어떻게 목회자로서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하며 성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지 편지를 하셨습니다. 3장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집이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게 하시고 또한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의 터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는 사람이 세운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집이요 또한 진리 위에 기둥과 터를 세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밥상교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각 사람이 성전, 예수 그리스도 말씀 위에 우리가 성전으로 세워진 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교회는 진리 위에 이렇게 기둥과 터로 이렇게 세워졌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감독의 직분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감독의 직분은 선한 일은 선하신 분은 오직 한 분이시고 선한 일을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선한 일을 사모하는 자가 감독의 직분을 감당하며 집사는 깨끗한 양심 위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믿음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 4장 23장에 보니까 믿음이 오시기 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이며 또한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집사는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를 세워야 되며 또한 목회 디모데가 젊은 나이에 목회자가 되셨기 때문에 그 연장자나 또한 젊은 아낙네나 어떻게 양육을 해야 될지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디모데 전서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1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죄인을 위해서 세상에 오셨는데 나는 괴수 중에 괴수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임재 안에 가까이 갈 때마다 하나님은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빛 앞에 가까이 갈 때마다 우리가 죄인임을 날마다 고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3장 6절에 보니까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경건의 비밀은 그리스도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골고소의 4장 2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비밀은 곧 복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영으로는 의롭다 함을 입으시고 천사에게 보이시며 이 천하 만국의 복음이 전파되고 이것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때 영광을 받는 것이 경건의 비밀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경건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의 영광의 보좌에 앉는 것이 경건의 비밀이며 우리의 비밀은, 우리의 경건은 우리가 야고보서에 말씀하셨는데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고 하며 입에 재갈을 물리지 아니하면 스스로 너희를 속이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며 환난 중에 그들을 돌보며 또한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이지 않는 것이 우리의 경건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4장 8장에 보니까 육체의 경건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육체의 연단은 무엇입니까? 육체의 연단은 율법은 육체에 주신 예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율법은 이 세상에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이 경건은 이 땅과 내세에 영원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육체의 경건은 하나님께서 이 육체의 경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는 법이며 하나님을 만나는 법이며 그 하나님 만나는 법으로 우리가 구원은 얻지 못하나 그러나 우리가 죄에 너무 빠지지 아니하도록 율법으로 말미암아 육체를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법인데, 이 경건은 이 영생을 얻는 이 세상과 내세, 이 세상에 내세의 영원, 이 내세의 영생을 얻는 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혹이 있으며 경건은 이 약간의 유혹이 아니라 이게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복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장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 하나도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바르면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먹고 마시는 것 또한 귀신이 우리를 미혹하는 것, 그런 것을 우리가 이 혼적인 것을 따라갈 때 따라가지 말고 그것으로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하신 그것에 따라갈 수가 없으며 오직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입든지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다 선하신 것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악한 사탄 마귀는 이것을 먹지 말고 또한 무엇을 해라 무엇을 행위로 이것을 우리를 정죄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행위로 정죄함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선하심을 의지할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든 간에 환경이 나를 어떻게 찔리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우리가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밖에서 오는 것은 우리를 죄에 빠지게 못합니다. 이 악한 것은 우리 속에서 올라오는 것이지 밖에서 나를 찔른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정죄받을 수가 없습니다. 나를 정죄하는 자는 내 속에 있는 악한 것이 나를 죄에 빠지는 것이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과 모든 사람을 이렇게 만나게 하실 때는 그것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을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선하심을 영광을 돌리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기 2장 5절에서 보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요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요즘에 성막에 대해서 계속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성소는 예수님께서 사람이심을 말씀하시며 지성전은 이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말씀하시는데요. 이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은 곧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십니다. 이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육체를 찢으실 때 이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이 휘장이 찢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육체가 찢어질 때 완전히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열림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말씀하시게 동물의 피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 죄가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축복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담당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